안녕하세요. 맷돌체조 강사 강옥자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은 수업할 때하고 똑같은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서 수업을 좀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준비물은 똑같이 두꺼운 덧신이나 집에서 실내화 있으면 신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방석 넓은 거 있으면은 갖다 놓고 하시면 좋고요. 예, 그럼 지금부터 운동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그 코로나가 너무 길게 이렇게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데 좀 웃으면서 여유롭게 좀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가 재밌는 얘기 해드릴게요. 코로나가 제일 무서워하는 신발이 있대요. 그게 뭘까요? 신발. 코로나가 무서워하고 제일 싫어하는 신발. 자, 힌트를 드리면 스님이 좋아하면서 신는 신발이라고 그러거든요. 뭘까요? 고무신, 하얀 고무신, 백신이라고 하죠. 백신. <laughs> 예. 그래서 웃으면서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laughs> 백신이 나올 때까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면역력을 키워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운동을 시작해야 되겠죠? 예. 자, 똑바로 자세 잡아주시고, 자, 목 운동부터 시작합니다. 살짝 몸 풀고 오늘은 체조, 기를 세우는 체조, 전신 운동으로 시작을 합니다. 전신 운동으로 할 거예요. 전신 운동, 몸 풀기 스트레칭하고, 그 다음에 맷돌 체조하고 정리 운동으로 끝내겠습니다. 자, 목 운동부터 먼저 시작할게요. 자, 고개 숙이고 하나 올라오고, 둘 올라오고, 셋 올라오고, 넷 올라오고. 오른쪽 겁니다. 하나 앞으로, 왼쪽 둘 앞으로, 셋 앞으로, 넷 앞으로. 자, 오른쪽으로 눕혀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올라오고, 둘, 둘, 셋, 넷 올라오고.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올라오고, 둘, 둘, 셋, 넷 올라오고. 한 바퀴 돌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 한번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손 펴서 자, 한 바퀴 쭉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자, 발, 다리 운동도 좀 할까요? 좀 걸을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앞으로 가서 무릎 올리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오른쪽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해서 살짝 몸을 풀었어요. 그러면 우리 예전에 사랑과 영혼이라고 운동하던 그 스트레칭 동작이 있습니다. 그 스트레칭을 지금부터 할게요. 자, 뒤꿈치 들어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리 어깨 넓이로 넓혔죠. 자, 오른손부터 자, 앞으로 옆으로 돌려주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꿈치 들면서 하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숙이면서 뒤로 제껴요. 하나, 일어나면서 뒤로 제껴요. 셋, 넷. 자, 오른쪽으로 두 발짝 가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앞으로 숙여서 하나, 뒤로 제끼고 둘. 자, 왼쪽으로 다섯, 여섯, 일곱. 자, 한 번 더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른쪽으로 자, 대각선 다리 자, 벌려서 놓고 자, 수영하기 무릎 구부리고 자, 하나, 둘, 셋, 넷, 넷. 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자, 구부려서 놨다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자, 무용하듯이 합니다. 한 바퀴 돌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또, 자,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동작은 앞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왼손을 오른쪽으로, 자, 장풍 날리시 하나, 둘, 자, 위로, 셋, 넷, 다섯, 여섯, 대각선, 일곱, 여덟. 한 번 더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호흡하세요. 숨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자, 체온이 좀 올라갔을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기를 살려주는 또 운동, 양생체조 중에 또 두들기기 하면서 자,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른손 앞에 놓고, 자, 왼손, 손동작이에요. 자, 위에서 내려치고 오른쪽 어깨 두 번. 그 다음에 왼손 앞에 놓고 오른손으로 위에서 내려치고 왼쪽 두 번. 그 대신 다리 운동은, 다리는 어떻게 하냐면 스텝을 이렇게 밟아요. 자, 여기 삼각형에 꼭지점이 있다 생각을 하시고, 자, 꼭지점 앞에 오른발 놓고 중심 이동을 앞으로 옵니다. 옆에 꼭지점에다 놓죠? 셋, 삼박자예요. 삼박자. 오른발 했죠? 그 다음에 왼발 하나, 둘, 셋. 또 오른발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자, 집에서 다리 운동을 이렇게만 해도, 자, 근력 운동이 되면서 다리를 많이 풀어줄 수 있고, 예, 근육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그래서 8박자로 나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자, 하나, 둘, 셋, 둘, 둘, 셋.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앞에 하나, 허리 뒤에 허리 두 번 칩니다. 하나, 앞에서 박수 한 번, 두 번. 자, 그 다음에 위에서 치고 머리 두 번. 위에서 치고 머리 두 번. 자, 그 다음에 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면서. 자, 오른손 왼쪽에 가서 벌려서 두 번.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에 위에, 오른쪽 위에서 치고 고관절 두 번. 자, 왼쪽에서 치고 고관절 두 번. 자, 이런 식으로 해서 8동작 들어가겠습니다. 자, 1번부터 시작합니다. 발 동작. 자, 스텝 밟아요. 자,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다섯, 둘, 셋, 여섯, 둘, 셋, 일곱, 둘, 셋, 여덟, 둘, 셋. 그 다음에, 자, 하나, 허리, 뒤에 두 번, 셋, 둘, 셋, 넷, 둘, 셋, 다섯, 둘, 셋, 여섯, 둘, 셋, 일곱, 둘, 셋, 여덟, 둘. 자, 세 번, 둘, 셋, 둘, 둘, 셋, 넷, 둘, 셋, 다섯, 둘, 셋, 여섯, 둘, 셋, 일곱, 둘, 셋, 여덟, 둘, 셋. 자, 오른쪽 손바닥 치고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다섯, 둘, 셋, 여섯, 둘, 셋, 일곱, 둘, 셋, 여덟, 둘, 셋. 자, 오른쪽 위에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둘, 셋, 여섯, 둘, 셋, 일곱, 둘, 셋, 여덟, 둘, 셋. 그 다음에 뒤에서 치고 앞에 단전을 두 번 칩니다. 자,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지막. 자, 하나, 돌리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또 반대로 하나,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자, 정리합니다. 숨 마시기. 자, 마시기. 크게 복식호흡합니다. 숨 마시고 내쉬고.
또 마시고 내쉬고. 자, 어떠셔요? 잘하셨죠? 자, 이제 이번에는 맷돌체조 들어가겠습니다. 자, 정자세로 어깨 넓이 넓히고, 자, 허리 놓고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몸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호흡합니다. 숨 마시고 내쉬고, 또 마시고 내쉬고. 자, 2부 운동 들어갑니다. 자, 무릎, 자, 구부리기 내려가요. 자, 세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한 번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허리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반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심장 운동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손등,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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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자, 엄지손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심장 좋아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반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풀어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호흡하시겠습니다. 자, 숨 마시고 내쉬고 또 마시고 내쉬고. 예, 맷돌체조 끝났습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요즘에 어떠셔요? 날씨는 더워지고 너무나 답답하죠. 밖에 나가실 때 우리 지금 백신이 안 나온 상태에서는 마스크가 제일인 것 같아요. 그죠? 자, 마스크 나갈 때 꼭 쓰시고. 자, 그래서 우리는 면역력을 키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운동 항상 잊어버리지 마시고 꼭 건강 유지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른손 앞으로. 자, 손가락 잡아서 자, 쭉 늘리고 당겨. 하나, 가지고 둘, 셋, 네. 자, 밑에 풀려서 하나, 둘, 셋, 넷. 자, 왼손. 자, 하나, 둘, 셋, 넷. 돌려주고 하나, 둘, 셋, 넷. 자, 오른손 올라갑니다. 자, 등 뒤로 꺾어서. 자, 왼손으로 팔꿈치 잡아. 자, 쭉 늘려주세요. 자, 숨 마시고 내쉬면서 참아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려오고 왼손 쭉. 자, 숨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려오세요. 자, 가슴에 전중혈, 내 몸에 해로운 거 부정적인 생각 꼭꼭 눌러서 털어버리기 바랍니다. 그래서 즐거운 마음으로 항상 행복하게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손 털어주세요. 자, 툴툴 털어서. 자, 툭. 자, 툴툴 털어서. 툭. 자, 좋은 시간 보내셨습니까? 그럼 오늘 이 운동 마치도록 하고요. 항상 즐거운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세요.